한국에서 대선이 끝나고 새로운 대통령이 뽑혔습니다 한국 사회는 변화와 성장의 길목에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읽었습니다 한국 사회의 변화와 맞물려서 이 시대를, 이 사회를 어떻게 신이 이끌어가는지 깨달음이 각별하게 다가왔습니다 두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인간 세상이라는 것이 엉망진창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신이 말한 정의로운 사회, 문화적으로 타락하지 않은 사회, 약자가 소외받지 않는 사회, 그 원리를 유태인들로 대표되는 인류는 실패를 했고 지금도 실패를 하고 있고, 그 개혁을, 사회 개혁을 하고 과정에서마저도 자신의 사익을 추구하면서 타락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건강한 사회를 만들자, 고리대금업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지 말고 문화적으로도 타락하지 말고 신이 명령했었던 것들을 지키자라고 합의를 했어요 느헤미야가 잠깐 자리를 비우는 사이에 사회 고위층들, 종교인들, 일반 시민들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백 퍼센트 완벽한 사회, 모두 만족할 수준의 도덕성과 행동을 보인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사회가 백 퍼센트 깨끗해졌다, 이런 건 없다 타락한 인간, 인성으로 인해 완전한 도덕적 각성, 사회의 개혁 은 일어나기 어렵다 계속해서 도덕적 타락, 사회 구조적인 차별이라든지 소외계층에 대한 억압, 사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등장한다 그거에 너무 열받지 말자 두 번째로는요, 신이 명령한 이 역사적 과업을 해감에 있어가지고 어떠한 방해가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도비야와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적대 세력이 어떻게 방해를 하느냐가 일단 냉소합니다 너희가 할 수 있겠어? 사회개혁에 냉소하는 사람이 있다 바로 그 사람이 사회개혁을 원하지 않는 반동 세력이다 사회개혁에 대해서 냉소적 태도를 가진 사람을 경계해라 두 번째로는요, 불편해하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가 실제로 그 개혁을 진행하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불편해한 기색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로는 사회개혁이 완성돼 가면서 분노를 하기 시작해요 첫 번째는 냉소, 두 번째는 불편함을, 세 번째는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사회개혁을 방해하기 시작해요 그 이후에 암살하려고 합니다 제거하고 죽이려고 해요 스파이를 활용합니다 느헤미야는 다행히도 이 암살 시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상대방을 죽이려고 할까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그 과정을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기까지도 싫어하는 겁니다 사회를 개혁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부패한 이 세력의 암살, 모함, 분노, 냉소 이런 것들에 둘러싸여서 어려운 삶을 보내게 되는 거죠 냉소하는 사람이 있다면, 분노하는 사람이 있다면, 훼방하는 사람이 있다면, 상대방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 사람은 신의 뜻에 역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느헤미야처럼 이 고통 가운데에서도 그 길을 꿋꿋이 가는 겁니다 보상을 사회로부터 받으려고 하지 말고, 느헤미야는 청빈한 삶을 추구했고 사욕 은 추구하지 않았을 뿐더러 자신의 당연한 권리조차도 포기했습니다 어, 개인의 사익도 내려놓고 개인의 권리를 포기하면서 타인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사람까지 되는 것이 진정으로 신을 믿는 것이구나라는, 우리나라도 역사를 살펴보시면은 일본 천황을 신으로 섬기지 않았다고 한국 개신교에서 제명당한 주기철 목사님이 있죠. 독립운동하신 분이고 이천십 년대에 돼서야 개신교에 복직이 됐습니다 김구 선생님도 암살을 당했죠 대통령 선거 전에 죽은 야당 후보가 정말 많습니다 잘못된 재판을 통해 가지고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사회개혁가들도 많고요 우리나라 현대 정치에서 많은 사례가 있었다는 것을 살펴보시면 좋겠어요.